우리 집에 수영장 만들었어. 이제 여, 봄이기도 하고, 여름 오니까 따뜻함. 들어가서들 놀아. 잘 잤니? 콩가금 좀 내고. 뭐지? 공과금 내라니까 또 서있네. 뭐지? 어? 제아가 온다고? 와, 학교 갔다 오면은 애들이 머리 위에 무지개가 떠있네? 얘왜 서있는 거야? 애들이 안 좋네 어? 클럽? 그래 가자 처남이 클럽에서 보재 같이 춤춰 어 뭐야 또다 같이 왔어 아니 내가 모임 어 모임 한게 아니네 아 모임이 아니구나. 처남이 혼자 부른 게 아니었네. 예지만 빼고 불렀냐? 어쩌다가 이렇게 됐어? 야, 이거 뭐야? 아. 치워 치워 가 방에 음 식이 썩고있 어. 이거 왜두 대나 있 지? 1 인당 한 대씩 밖에 안사줬 는데.

어, 근데 싫어하시네. 마음에 안 드시나 봐. 현지다. 여기 가야겠다. 여기 한 번도 안 갔는데? 시장 포자 어디 문제 없나 이게 백조가 사이즈가 사이즈가 엄청 크구나 아 좋은데 이게 작은 것보다는 큰게 좋지 눈에 확 띄고. 일로 올라와봐 뭐, 근데 영업하는게 없다 시장인데 파는게 없어 부실공사는 아닌거 같네 잘 올라가는거 보니까 어 그래 여기 뭐, 펼쳐놓고 팔면 되는데. 파는 게 없어. 나도 팔게 없고. 이거라도 하나 팔아볼까? 판매 대에 치킨, 중고 게임기 팝니다. 중고 게임기, 여기 아무도 영업을 안 하길래 중고 게임기, 바라요. 가격가격은100% 어? 팔렸네 바로 끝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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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는게 없으니까. 가는 거지. 가자! 아까 예지가 공과금 안 내던데. 왜왜 네. 왜. 도무질뻔했어 왜, 왜? 대체. 참지 우리 애들 에너지 꽉 찼는데 봉사활동 갔다 와야겠다 봉사활동 가서 공감능력 올리기 해야지 아들 셋 데리고 봉사활동 갔다 와 준사가 아직 안 나? 얼른 뛰어

잘 갔다 왔어. 집이 꽤 깨끗하네. 청소들을 잘했나 봐. 근데 너네! 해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그거 하고 싶은 거 먼저 해. 어디 갈까? 혹시 이거 실내에선 안 하나? 어린이가 이거 못하는 건가? 할수 있네. 한번 시켜봐야겠다. 아, 학교 타임이구나. 안되겠는데? 학교 가야지. 아니야, 아니야. 지금 학교 타임인지 몰랐어. 어, 늦으면 안되는데? 어, 빨리 가야되는데? 뛰어, 뛰어, 뛰어. 지각이다, 지각. 9시 등교인데 10시 다 됐어. 1시간 지각했네.